안녕하세요, 설악산적입니다. 오늘은 게임용 세팅 의뢰를 받은 제품이 있는데 필드에서 보기 힘든 놈이라 간단하게 소개를 해볼까 하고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소개할 제품은 ICS사의 Galil 경기관총 ARM입니다. 자, 박스를 오픈해보면 상당히 단촐하게 본체와 탄창 1개, 그리고 배터리 수납형 가스튜브, front sight 조절 공구가 들어있습니다. 제품 자체는 접이식 스톡이 장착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접이식 양각대가 붙어 있습니다. 자, handguard는 나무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handguard 쪽에 접이식 운반 손잡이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모델은 일반 소총이 아닌 경기관총이기 때문에 삼각대와 운반 손잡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메탈과 스틸로 제작된 놈이라 무게감도 있고요. ICS사답게 상당히 잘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자, selector는 좌우 작동형으로 되어 있고요. 기본 베이스가 AK-47이라서 그런지 외형은 거의 AK와 유사합니다. 양각대는 분리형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자, 이렇게 고정핀을 오른쪽으로 돌려서 당기시면 양각대가 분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분리가 되고요. 무게도 좀 가벼워지겠죠? 자, 이 양각대에는 또 다른 용도가 있는데요. 바로 병따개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총도 같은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다시 장착을 하고, 자, 이동하거나 필요하지 않을 시에는 이렇게 접어서 핸드가드 안쪽에 넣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자, 아이언 사이트는 K2와 같은 동심원 조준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별도의 야간용 조준 사이트가 접이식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프론트도 접이식으로 폈다 접었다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품에 포함되어 있는 전용 공구를 이용을 하면 프론트 사이트의 높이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올 때부터 너무 낮게 세팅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올려서 세팅을 했습니다.
자, 배터리는 AK와 동일하게 상부 body cover를 열고 넣으시면 되는데요. 7.4V 같은 경우는 뭐 넉넉하게 장착이 가능하고요. 반면에 11.1V는 그냥 장착하게 되면 커넥터가 걸려서 조금 버거울 수는 있습니다. 뭐 억지로 구겨 넣어도 장착은 가능하겠지만 제품 패키지에 보면 11.1V 전용 배터리 케이스 겸 가스 튜브가 있습니다. 자, 이 놈을 사용을 하면 보다 쉽게 장착이 가능합니다. 자, 기존의 튜브를 빼고 고정하는 부품을 분리를 해줍니다. 내부에 작은 링도 빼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끼워주시면 자, 바로 장착이 가능합니다. 장착은 뭐 빼실 때와 동일하게 고정 홈에 이렇게 밀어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배선이 조금 짧은데요. 방법은 배터리를 조금 앞쪽으로 당겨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자, 이렇게 하면 배선은 딱 맞는데 작은 문제점이 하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웃발에 고정하는 무두나사가 있는데요. 요 나사가 배터리 면에 자잘한 기스를 만듭니다. 뭐 감안하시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런 게 싫으시면 튜브 안쪽으로 깊게 밀어 넣고 뭐 배터리 연장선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자, 다시 원상태로 만들어 놓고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 제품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보시면 hop-up chamber가 앞뒤로 움직입니다. 일반적 AK 계열들에서는 볼 수가 없는 부분인데, 자, 이 부분은 일단 기어 박스를 빼면서 이야기를 계속 하겠습니다. 대충 눈치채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뭐 일단은 기어 박스 분해를 하겠습니다. 분해 방법은 뭐 일반적 AK와 동일하니깐요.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요 트리거 가드는 자, 요렇게 장착이 됩니다. 탄창 멈치 부분에 요 홈에 가드를 끼워서 고정을 하시면 되고요. 자, selector는 나사로 고정을 하고 마루이와 같은 방식의 커버를 씌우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마루이는 좀 헐거워서 본드로 붙여서 제품이 출하가 되어 있는데, 뭐 이 제품은 상당히 뻑뻑하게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다 분해가 됐다면, 자, 챔버를 앞으로 밀고 기어박스를 당기면, 자, 이렇게 프론트를 분해하지 않고 바로 분해가 됩니다. 자, 기어박스는 기본적으로 AK와 거의 동일합니다. 자, 그러면 기어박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AK와 구조가 동일하고요. Selector plate 부분만 모양이 좀 틀립니다. 그리고 트리거도 좀 모양이 다르네요. 기본적으로 분해 방법은 AK와 동일하기 때문에 특별한 설명 없이 빠르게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이 작은 볼입니다. 자, 이 볼은 일반 AK에는 없는 이 제품에만 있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selector 작동감을 높이기 위해서 사용된 볼입니다.
자, 기어박스 내부는 뭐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 뭐 기어박스 자체 에어 로스도 거의 없는 편이고요. 피스톤 안쪽 면이 가공이 안 돼 있어서 살짝 가공을 해줍니다. 뭐 그 외에는 딱히 손댈 게 없어서 별도의 세팅은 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기어박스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기본 조립은 뭐 분해 역순인 거 아시죠? 단 주의할 점은 selector plate의 위치가 안전으로 오게끔 해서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는 이너 배럴을 한번 빼보겠습니다. 이너 배럴은 프론트 전체를 한 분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확인을 잘 하셔야 되고요. 자, 기어박스 분해할 때처럼 상부 쪽 부품들을 모두 탈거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아웃 배럴 고정용 무두나사 두 개를 풀어주시는데요. 살짝만 풀으면 일단 기본적으로 아웃 배럴이 튀어나옵니다. 무두나사는 완전히 빠지지 않을 정도까지만 빼주시고요. 튀어나온 아웃 배럴로 인해 handguard가 빠집니다. 자, 이렇게 아웃 배럴만 빠진 상태인데요. 아래쪽에 육각 볼트를 완전히 빼버리시면은 body와 아웃 배럴을 연결해주는 부품이 함께 빠집니다.
그리고서 inner barrel은 body 뒤쪽으로 들어 올려서 빼주시면 됩니다. 이제 inner barrel과 hop-up chamber는 기본적으로 AK 스타일과 동일한데요. 다른 점은 inner barrel을 잡아주는 클립 형태가 고정형으로 나사가 두 개가 박혀 있습니다. 요걸 풀어주시고 텐션 스프링도 제거를 해주시고요. Inner barrel의 재질은 알루미늄입니다. 알루미늄이고요. 기본적으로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새 제품이라 바렐 내부 청소를 한번 해줍니다. 이제는 hop-up 고무를 장착을 해줍니다. 자, hop-up 고무는 장착 방법은 다 알고 계시겠죠? 자, 돌기를 서로 맞춰서 끼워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hop-up 고무의 길이가 제품마다 틀린데요. 클립이 고정되는 부위가 덮이지 않게끔 hop-up 고무를 살짝 가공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나머지 부분들은 굳이 설명이 없어도 영상으로 충분히 아실 수 있을 거라 믿고요. 설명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세팅 의뢰 제품이라 짧은 시간 동안 훑어본 곳이라서 많이 모자른 영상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설악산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